자, 우리가 오늘은 성경 공부 5번째 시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같이 나눠봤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죠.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보면 어떠한 약속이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고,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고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거다. 확장의 명령, 이 세 가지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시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구성 요소 중에서 백성과 땅과 법의 요소를 회복시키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합니다. 이처럼 창세기는 약속의 이야기이다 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아브라함, 그 다음 이삭, 그 다음 야곱, 그리고 야곱 다음에 야곱의 12 아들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창세기에서는 이 약속으로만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오늘 같이 살펴볼 출애굽기는 뭐냐? 출애굽기부터는 그 약속이 이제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출애굽기부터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실현되고 성취되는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 출애굽기 1장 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백성을 회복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1장 7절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하시죠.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에 보내어서 그곳에서 잠시 잠깐 보호하시고 지키시면서 그들의 수를 풍성하게, 그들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약속이 구체적으로 출애굽기 1장 7절에는 실현된 것을 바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여러분, 모세의 리더십, 어떠한 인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동일선상에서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이다라는 거지요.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 이유가 뭐냐? 우리 2장 23절 25절 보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 이유, 근거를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그들이 단지 불쌍해서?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 자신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또 동일하게 6장에서도 말씀하죠. 6장 5절 말씀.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내 약속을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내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이제 그들에게 보여줬던, 조상들에게 보여줬던 땅으로 인도해 내기 위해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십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네 가지 요소, 왕, 백성, 땅, 법 중에 어떠한 요소가 성취가 되었죠? 두 번째 요소인 백성의 요소가 실현되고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출애굽기에서 말씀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왕의 회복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식을 맺게 됩니다. 출애굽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장 핵심 부분인데 하나님께서 바로 왕이 되시는 이야기, 드디어 왕이 회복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식을 맺게 됩니다. 언약이 무엇이냐? 이 개인 간에 약속하는 관계를 넘어서 법적으로 공적인 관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형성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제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 될 거다라는 이러한 공적인 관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에서 언약식을 행하게 됩니다. 마치 결혼식과 같은 거지요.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을 이제 공적인 관계로서 발표하는 것이 결혼식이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식, 계약식을 맺게 됩니다.
우리 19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한 절씩 한번 보겠습니다. 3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자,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매자와 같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너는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어떠한 내용이냐? 4절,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얼마나 신실했냐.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며 너희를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내가 너희를 살피고 보살피면서 내가 너희에게 얼마나 신실하게 행한 하나님이냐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5절 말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될 거다. 내 것이 될 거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 계약을 진행 중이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이 계약은 쌍무적인 계약입니다. 일방적인 계약은 없지요. 즉 무슨 말이냐? 책임을 지고 서로가 지켜야 됩니다. 어느 한쪽이 지키지 않으면 그 언약, 그 계약이 파기되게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5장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께서도 계명을 분명히 언급하면서 너희가 이 계명을 지켜야 사랑 안에 거하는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자들 사이에는 이 계약, 언약이 중요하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 계약을 지키게 되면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 계약, 이 언약을 지키게 되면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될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 나라, 제사장이라는 것이 무엇이나요? 쉽게 설명해서 브릿지 역할을 한다라는 거지요. 즉, 제사장 나라를 통해서 다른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제사장 나라가 된다라는 거지요. 즉, 너를 통해서 모든 나라들, 모든 민족들이 내게 돌아오고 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약속과 같은 건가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께서 확장의 명령과 같다라는 거지요. 이처럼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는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을 전해라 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 7절 말씀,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용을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하지요. 너 이러한 계약을 체결할 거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대답할까요? 그 다음 절 8절 말씀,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 계약을 체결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계약 백성, 언약 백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계약을 지키는 것, 이 언약, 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그들의 임무가 되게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16장에 보면 우리가 배고프다, 우리가 굶어 죽게 되었다, 우리를 왜 애굽에서 끄집어내었냐 불평했을 때 계약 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면서 어르고 달래고 타이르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제 언약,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는 뭐예요? 계약을 지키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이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전과 같이 어르고 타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꾸짖으시고 혼내시고, 왜? 계약 백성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고 따라야 되는 그러한 언약 백성, 왕을 따르는 백성이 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계약하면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요소, 왕의 요소가 회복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법의 요소가 회복되게 됩니다.
우리 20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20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인 법, 10가지의 법, 10계명을 주십니다. 너희가 이 나라에서, 내 나라에서 이러한 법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라는 10가지의 법, 10계명을 주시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법의 요소가 회복되고 성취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그 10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가 있을까요? 사람이 하나님께서 세운 율법과 그러한 계명들을 100% 다 죽을 때까지 하나도 거스르지 않고 그렇게 다 지키면서 살 수 있나요? 어렵죠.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주신 대선책이 무엇이냐? 바로 제사 제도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키기 어렵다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신 한 가지 대선책이 바로 제사제도예요. 그들이 법을 어겼기 때문에 모두 다 죽어야 되고 모두 다 심판을 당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제사 제도를 만드시는 거지요. 그래서 너희가 이 법을, 이 계명을 전부 다 못 지키니까 대신 제사를 통해서 이 계약을 잘 유지하도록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제사를 그들에게 주십니다. 이처럼 제사는 하나님의 용서의 수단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제사를 구약의 이야기를 보면 이들이 이 제사를 온전하게 드리나요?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의 수단으로 베풀어 주신 이 제사를 제대로 드리면서 그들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실패할 때도 있지만 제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이 제사조차 똑바로 드리지 않고 변질되고 제사가 타락되기 시작하면서 결국 계약이 파기되게 되는 거지요. 제사가 유일한 용서의 수단이었는데 그들은 이 용서마저 놓치게 되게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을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세 번째 요소, 법의 요소가 성취되고 실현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사람이 계약을 하게 되면 꼭 그 계약 문서 마지막에 뭐를 찍게 돼 있어요? 그렇죠. 도장을 찍게 되면서 그 계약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그 계약의 도장을 찍는 것이 24장에 나옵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여러분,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게 됐을 때 고대시대 계약은 어떻게 한다라고 했죠? 짐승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확하게 두 토막을 내어서 그것을 반으로 가른다라고 했지요. 이처럼 고대시대 계약은 피를 흘리고 피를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이 피가 곧 생명이기 때문에 무슨 말이에요? 계약을 어기게 되면 이처럼 피를 보게 되는 거다, 죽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한 동일한 의미로서 모세가 짐승의 피를 담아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두게 됩니다. 그리고 7절과 8절 말씀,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제 그 계약의 내용들을 10가지의 계명들을 다 낭독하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하는 거지요. 우리가 이 계약을 체결하겠습니다. 그러자 8절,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뿌리면서 이제 계약이 체결되었다 도장을 꽝꽝꽝 찍는 거예요. 이처럼 고대 시대에는 피를 나타내고 피를 뿌리는 것이 바로 계약의 도장을 찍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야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 계약을 맺어야 하기 때문에, 그 계약을 완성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셔야 했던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흘리는 그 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14장 22절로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모여서 마지막으로 식사를 나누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받아 먹으라. 이것은 언약의 피이다. 즉 계약을 이루게 하는 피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가요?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방금 나눈 것처럼 모세가 피를 뿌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체결하는 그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시내산의 피뿌림의 계약과 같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그러한 계약 체결하게 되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피뿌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우리 사이에는 이제 계약, 언약이 체결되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계약이 체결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약의 말씀들, 성경 말씀들을 지키며 마땅히 따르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나요? 이 계약을 잘 지키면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될 거다. 즉, 너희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나에게 돌아오고 복을 함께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처럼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언약, 계약식을 체결함으로써 하나님은 왕의 자리에 등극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그 왕을 따르는 백성이 되게 되고 그들에게 분명히 따라야 되는 법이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나님 나라의 네 가지 요소 중에 왕, 백성, 법 세 가지가 구체적으로 실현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뭐가 남았지요? 네 번째 요소, 땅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땅은 앞으로 어떻게 실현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기까지 출애굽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밑줄 친 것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개인적으로 정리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